물 위를 걷는 기적 두 번째 시간입니다.
Gospel truth.
이 내용은 주님께서 천구백구십 년대에 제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Talking about
제가 마태복음 십사 장을 공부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인생에서 기적을 경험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마치 다운로드해 주신 것처럼 제게 부어주셨습니다.
I remember Matthew chapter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이 열한 절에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God to me. Necessary
너무 강력해서 제게 큰 복이 되었죠.
in your life.
그때는 아직 티비 방송을 하기 전 라디오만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Sat down and
집에 작은 녹음실이 있어서 저는 앉은 자리에서 여섯, 일곱 시간을 쉬지 않고 이 말씀을 쭉 가르쳤습니다.
and so
정말로 다운로드처럼 쏟아졌습니다.
again,
일 강에서 읽었던 구절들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chapter four and in verse straightway Jesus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시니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side while he to a mountain even the ship in the midst of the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and walking on saw him walking spirit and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시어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 가라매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but cheer Lord, if and when Peter to go to sink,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Lord said with his hand said unto wherefore
다시 말하지만 이 말씀은 정말 강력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에 태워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came and worshiped
재촉하다는 것은 어떤 형태로든 강하게 밀어붙이셨다는 뜻입니다.
Son.
주님이 제자들을 물리적으로 붙잡아 억지로 태우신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강력히 권하여 배에 타게 하신 것입니다.
Again, these powerful. So twenty-two, I
왜냐하면 그들은 폭풍이 오는 것을 눈치챘기 때문입니다.
had to
그럼에도 제자들의 공로로 돌릴 점은 자연적인 모든 판단이 지금은 밤이고 갈릴리 바다에 배를 타고 나갈 최악의 때라고 말하고 있었어도 주님이 명하신 대로 했다는 것입니다.
constrain with his word.
그들은 자신의 지혜를 거슬렀습니다.
Strain
이것이 바로 잠언 삼 장 오 절이 말하는 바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lean on. So they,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행했습니다.
even though in like
비록 자연적인 눈으로는 전혀 현명해 보이지 않았을지라도요.
that's one of the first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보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 중 하나입니다.
the
대부분의 사람은 삶을 너무 조심스럽게 삽니다.
average so
실패를 두려워하고 잘못할까 두려워하여 아예 발을 떼지 않습니다.
so afraid wrong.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고 자신을 위험의 자리에 놓지 않습니다.
They never
저희 학교가 막 시작했을 때 학생들을 해외 선교 여행으로 아일랜드에 데려갔던 기억이 납니다.
put them. When our school we took
버스를 한 대 대절했고 밤이면 내려오는 분들을 위해 학생들에게 기도하게 했습니다.
a
그들 중 일부는 한 번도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Take our
다음 날 버스에서 간단한 브리핑을 했는데 학생들은 와, 제가 누구를 위해 기도해 본 건 처음이에요.
down and never pray the next day.
라며 아주 들떠 있었습니다.
And told
어떤 이에게 안수했더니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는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pray for anybody and saw people walk
그들이 기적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대부분의 사람은 그런 자리에 자신을 두길 피합니다.
avoid
최근에 저희가 치유 컨퍼런스를 막 마쳤습니다.
got through
그때 다니엘 암스트와 칼리 터즈가 사역 말미에 다른 사람에게 치유를 어떻게 사역하는지를 가르쳤습니다.
Daniel Amstutz did when
그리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아직 한 번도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해 본 적이 없다고 솔직히 손들 용기 있는 분?
people who would
제 추측으로는 최소 스무 명에서 많게는 서른 명에서 마흔 명 정도가 손을 들었습니다.
prayed
그래서 그분들을 앞으로 나오게 했습니다.
there was
그들에게 관중을 향해 돌아서게 하더니 말했습니다.
been thirty,
치유 기도가 필요하신 분, 몸에 통증이 있으신 분은 앞으로 나오셔서 이분들의 기도를 받으세요.
so they front
이렇게 처음 기도하는 분들을 자리에 세운 것입니다.
faced the
이분들은 한 번도 남을 위해 기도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pray
그들에게 하나님께 비는 식이 아니라 권위를 가지고 선포하라고 간단히 가르쳤습니다.
their body. Put these people
그런데 놀랍게도 그 초보 기도자에게 기도받은 한 분이 즉시 치유되어 보조기를 벗고 완전히 나았습니다.
person not not to answer.
또 다른 분은 오십견으로 팔을 들지 못했는데 아무 문제 없이 팔을 휙휙 돌렸습니다.
And did you know of those that never prayed
한 번도 남을 위해 기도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초자연적 능력이 흘렀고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and took a there was a shoulder problem and raised their
왜일까요? 누군가가 그들을 재촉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야만 하는 자리로 밀어넣었기 때문입니다.
arm around. Prayed for had the power of God
여러분이 실수할까, 잘못할까 두려워서 항상 최소 저항 경로를 따라 살고 있다면 늘 가장 낮은 자리로만 흐르는 물처럼 결코 자신을 뻗어보거나 실패할 수도 있는 자리에 서지 않을 것입니다.
body in them position to
그런 방식을 계속 산다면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I tell you
제자들이 자기 명철에만 의지해 이건 미친 짓이야.
that you're that you're gonna do wrong.
폭풍이 오고 있어. 난 이 호수에서 자랐고 평생 여기서 배를 몰았어.
You, you know, you're like it takes the least.
내 지혜가 옳아 라고 말했다면 그들은 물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놓쳤을 것입니다.
You are not
그리고 베드로 역시 물 위를 걷는 기적을 놓쳤을 것입니다.
where you could
여러분이 기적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순종하여 자신의 명철을 거슬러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해야 합니다.
way that power of God.
이 적용점은 무궁무진합니다.
These disciples mean
방금 떠오르는 한 가지는 재정적 번영과 기적을 구하면서도 한 번도 십일조를 시작하지 않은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crazy up on this
그들은 십일조를 하기 싫어서가 아니라 여유가 있으면 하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십일조는 정해진 금액이 아니라 비율입니다. 만약 가진 것이 십 달러뿐이라면 십일조는 일 달러입니다.
here on the water.
여러분이 가진 것에서 십일조를 드리면 됩니다.
You
어떤 분은 이게 다 필요한데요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만 한다면 하나님의 기적적 공급이 임할 자리에 자신을 두게 됩니다. 말씀대로 행하지 않고 십일조도 드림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이 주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보기 어렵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씨앗을 주셨지만 그 씨앗을 심지 않고 다 먹어버리면 결국 굶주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재정에서 하나님의 초자연적 기적을 경험하려면 드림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해야 합니다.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대로 배에 타고 건너가려 하지 않았다면 이 기적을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 이 이야기를 하지도 않았겠죠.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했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을 기적의 자리로 옮긴 것입니다. 여러분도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그 자리를 잡는 방법은 자신의 명철을 거슬러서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건너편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중간까지 가서 빠져 죽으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습니다. 천지와 그들이 떠있는 물, 바람과 모든 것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분이 건너편으로 가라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제가 제자들을 비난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제자라 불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끔은 조금 느렸던 것이죠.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중간까지만 가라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에 믿음을 섞었더라면 그 믿음으로 건너편에 도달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이 절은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즉, 말씀은 동일하게 주어졌지만 그것을 믿음과 결합하지 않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성경 안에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그것을 믿음과 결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정하셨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미 건너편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말씀에 믿음을 섞는다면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이 여러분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목적지까지 이끌기에 충분한 능력이 있습니다. 정말 강력한 진리입니다. 다뤄야 할 구절이 열한 절이나 되는데 벌써 이틀째인데도 아직 첫 절에 머물러 있네요. 하지만 그만큼 중요하기에 계속해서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스스로를 기적의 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기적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무 목표도 겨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으니 늘 그것을 마치는 셈이죠. 여러분은 믿음의 목표를 높여야 합니다. 더 큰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와 교단들이 구원을 그저 죄 사함 받고 지옥에 가지 않고 죽은 후 천국 가는 것으로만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에는 치유도 번영도 기쁨도 없다고 말합니다. 이 생에서는 고통받는 것이 당연하며 그저 버티며 힘겹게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교단이 기준을 너무 낮춰서 아무도 하나님께 기대하지 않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겨냥하지 않으니 항상 그것을 마치는 셈이죠. 여러분은 더 큰 것을 믿기 시작해야 합니다. 제자들은 자신의 생각을 거슬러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행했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공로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시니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그런데 주님이 어떤 사람의 집에 계셨던 것이 아니라는 점을 주목해야 합니다. 호텔 침대에 누워 폭풍 밖에서 상황을 모르고 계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렇게 하도록 재촉하셨습니다. 이는 곧 그분이 그들을 책임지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또 하나의 큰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일을 이루는 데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와 함께 사역하며 학교를 이끌고 있는 캐리 피켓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His will, His bill. 그분의 뜻이면 그분의 계산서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면 그분이 비용도 감당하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명하신 일을 하고 있음을 안다면 그 일을 이루기 위한 재정을 공급하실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여러분이 그분이 명하신 일을 하고 있다면 그 일을 이루도록 공급하시는 책임도 하나님이 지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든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재촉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의 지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맡겨두었다면 그들은 결코 배를 타고 건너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재촉하고 권하여 밀어내셨습니다. 그것은 곧 주님이 그들의 책임을 지신다는 뜻이며 폭풍 밖 어딘가에서 잠들어 계신 것이 아니라 그들과 같은 폭풍 속에 계셨습니다. 그분은 제자들이 겪는 환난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일 역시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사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세히 말하진 않겠지만 주님은 우리 사역지와 바로 인접한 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집을 살 때 그 집과 사역지를 연결하는 흙길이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그 길을 따라 차를 몰고 왔습니다. 생각해보니 그 길은 제가 그 집을 사기 이삼십 년 전에 이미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연결을 알지 못한 채 그 집을 샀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통해 그 일을 미리 해 두신 것 같았습니다. 누가 했는지 어떻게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는 내가 그 집을 갖기 훨씬 전, 내가 필요를 알기도 훨씬 전에 이미 예비해 두셨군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형편을 모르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그분이 명하신 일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맞춰 두셨습니다.
그 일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So often
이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같은 폭풍 가운데 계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unaware
주님은 제자들이 그곳에 있게 하신 분이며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you to do.
때로 우리는 위기 속에서 마가복음 사 장에 나오는 제자들처럼 반응합니다.
He had everything provided.
그때 제자들은 폭풍이 몰아치는 배 안에서 예수님을 깨우며 이렇게 말했죠.
I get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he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반응이었습니다.
he was the one
하지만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여러분 중에도 하나님, 제게 관심이 없으신가요?
he knew going on
라고 느끼는 분들이 틀림없이 있을 것입니다.
situation
저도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제 아내 제이미와 결혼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of was in the boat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생각해도 조금 부끄럽습니다.
beating in
그때 저는 사역의 부르심에 너무 들떠 있었습니다.
you
그 당시 생계로는 콘크리트를 타설하며 일했지만 결혼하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that is a wrong thing.
이제 끝이다. 지금부터 전임 사역만 하겠다.
Watching this
그리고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situation, don't
고린도전서 구 장은 사역하는 자가 자신의 사역 분량에 비례하여 생활해야 함을 말합니다.
my first
하지만 저는 그때 겨우 몇 사람만 모인 작은 성경 공부를 인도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I was so
사실 세상 일을 계속하며 준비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전임 사역의 부르심에 너무 흥분한 나머지 신중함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and I got and I said that I'm going
저는 직장을 그만두고 믿음 하나로 뛰어들었습니다.
and
결혼 당시 제 통장에는 오천 달러가 있었는데 오직 믿음으로만 살겠다는 열정에 오천 달러를 모두 백 달러 지폐로 바꾸었습니다.
chapter nine ministry to the ministry
그리고 그 돈을 들고 편의점에 가서 하루 만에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people
정말로 어리석음의 극치였습니다.
second
그야말로 무지가 씨가 되어 자란 행동이었죠.
excited about
하지만 그게 당시의 저였습니다. 결국 제이미와 저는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got out on
심지어 일주일 넘게 아무것도 먹지 못한 적도 있었습니다.
in the back
남은 돈은 칠십오 센트뿐이었죠.
and I
제이미는 그 돈으로 빨래감을 챙겨 세탁소에 갔습니다.
out but total
그녀가 간 동안 저는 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I
우리는 일주일 넘게 아무것도 먹지 못했기에 저는 남편으로서 책임감에 짓눌려 있었습니다. 저는 기도한다고 했지만 사실 불평하고 있었습니다.
dumb second time
하나님, 제 아내에게 먹을 것을 줄 수만 있다면 제 오른팔이라도 드리겠습니다.
and so in
이 말은 곧 하나님은 제 아내를 저만큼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뜻이 되어버렸습니다.
we had gone
그때 주님께서 제 마음속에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
not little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good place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loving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저를 책망하셨습니다.
saying
네가 지금 나를 신뢰하지 않는구나.
provide
네가 나를 너보다 덜 사랑하는 존재로 여기느냐?
and that was
그 말씀에 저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rose up in faith we're going to eat.
아, 내가 잘못했구나. 그때 회개하고 믿음으로 일어나 선포했습니다.
So when Jack I told her,
우리는 오늘 반드시 먹게 될 것이다.
I said we
제이미가 세탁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저는 주님이 제게 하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at supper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우리는 오늘 먹게 될 거야.
that night came up
하지만 점심에도 저녁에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교회에 갔는데 한 남성이 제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apartment
예배 후에 제 아파트로 오시겠습니까?
Say anything.
그는 우리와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었죠.
Hadn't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to our get something.
남에게 기대는 일이 없었지만 속으로는 아, 오늘은 뭔가 먹을 수 있을지도 몰라라고 생각했습니다.
And we visited.
그의 집에서 거의 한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They never even.
하지만 그는 우리에게 물 한 잔조차 권하지 않았습니다.
Anyway, Jamie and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leave and go home.
그런데 막 나가려는 순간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We were leaving. Oh, I've got came over,
아, 드릴 게 있었네요. 오늘 낮에 이걸 전하려고 했는데 차가 없길래 집에 안 계신 줄 알고 밤까지 기다렸어요.
but you're just waiting to
그가 내민 것은 자신이 잡은 생선 여러 마리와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가득 든 꾸러미였습니다.
pounds worth. It had all
우리는 집으로 돌아와 제이미가 그것을 요리했고 자정 몇 분 전 우리는 그날 음식을 먹었습니다.
Jamie home. She before
그날 우리는 기적처럼 식탁 앞에 앉았습니다.
the next day
다음 날은 제 생일이었습니다. 그날 교회 자매님 한 분이 찾아와 포터하우스 스테이크만 가득 담긴 큰 상자를 제게 선물했습니다.
and in our church of nothing
하룻밤 사이에 우리는 기근에서 잔치로 옮겨졌습니다.
to feast the over
그 모든 전환점은 단 하나의 깨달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recognized that was his good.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는 것, 그분은 우리에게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
I had got
그런데 나는 그분이 나를 돌보지 않는다고 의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see again the one that comes
예수님이 제자들을 재촉하여 배에 타게 하셨고 그들은 자신의 지혜를 거슬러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they did were going through
그리고 그분은 그들이 겪는 모든 일에 대해 책임지셨습니다.
the same storm
주님은 어딘가 안전한 집안에 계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같은 폭풍 속에 계셨습니다.
on to rescue
그분은 상황을 알고 계셨고 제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필요를 채우시기 위해 오고 계셨습니다.
I can the exact
여러분이 지금 어떤 일을 겪고 있든지 동일한 원리가 적용됩니다.
if God has
여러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이 자신의 힘과 능력과 자원으로 그것을 하기를 기대하지 않으십니다.
with your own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어머니가 되라고 말씀하셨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the seed.
하나님은 마리아에게 씨를 받아들이라고 하셨습니다.
Did you
하지만 그 말씀과 동시에 마리아가 감당해야 할 일을 스스로 해결하라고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uh,
동방 박사들이 와서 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equivalent
어떤 학자 피터 다니엘스라는 분은 그것이 당시로 치면 거대한 재산에 해당한다고 계산했습니다.
as son, but he
즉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을 낳고 기를 사람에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넉넉히 공급하셨던 것입니다.
he gave paid them
하나님은 엘샤다이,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El Shaddai.
여러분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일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기 위한 모든 필요를 반드시 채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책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책임입니다.
That all of
이 모든 진리를 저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말씀 속에서 얻었습니다.